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조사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니, 소개를 하고 해야지. 아니, 내 이름도 말하고. 아니, 소개를 해야.
그럼 자기소개?
그래.
아니야, 다시 필요 없어.
아, 네. 이거 존댓말로 하는 거지.
어.
그래. 이거 다시 하자, 잠깐만.
빨리, 이게 시간이 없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성훈이라고 하고.
오케이, 끝. 그러면은 오늘은 우리 중국의 과자 먹으려고 해요.
네.
중국 과자 먹은 적 있어?
맞습니다.
제가 지난주 중국 갔다 왔거든요. 과자를 가지고 왔어요.
오.
근데 그 과자 중에 신기한 맛도 있고 맛있는 것도 있고 사람들이 먹고 아 이게 뭐야! 막 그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는 과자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네, 도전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요겁니다. 이거는 칩스예요. 근데 오이 맛이에요.
아!
오이?
Cucumber.
오이 맛 감자칩이에요?
와, 이건 패스.
오이 맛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먹어봤어, 미국에서.
진짜요? 오이 싫어하세요?
어디서? 아니, 나는 오이는 좋아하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양배추 냄새다. 맞다. 어, 느낌이야. 이 느낌이었어.
아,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오이를 좋아해가지고 오이 맛은 맛있을 것 같은데.
언니 한번 먹어보세요.
어, 엄청 크네.
생긴 거는 제가 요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한국 과자나 중국 과자나 네, 안에 질소가 들어있는 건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반밖에 안 나요.
음, 맛이 약간 샐러드 맛 난다.
응.
음.
근데 오이 맛이 싫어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어, 싫어 이거. <laughs> 약간 분명 과자인데 오이를 같이 먹는 느낌이야. <laughs> 어.
별로야?
오이랑 과자랑 같이 먹고 있는 느낌. 근데 물이 없는?
아, 말린 오이 먹는 느낌이구나.
엄청 맛있는데? 내 스타일인데?
약간 그거 먹는 그 느낌이에요. 그 오이팩을 하다가 실수로 입에 들어간 느낌.
아니, 그러니까
그 왜 얼굴에다가 오이 이렇게 딱 붙이고 났을 때 오이 다 마르고 나면 그 냄새.
약간 먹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네.
음.
내 스타일이다. 어디, 어디서 살 수 있죠? 상하이.
근데 안 사고 싶어. 그리고 약간 뭔가 화한 느낌 있는 것 같아.
이게 끝에, 끝에 화한 느낌.
어, 화한 느낌. 그러니까 오이의 상큼함을 주려고 이게 화.
다음 거. 요구르트.
우와!
오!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거트.
아, 이상한 걸 감자칩에.
어. 어.
<laughs> 너 이거 원래 안 좋아하지?
후, 이거, 이것도 맛있겠다.
진짜?
음.
어, 냄새는 괜찮은데? 약간 아이스크림의 맛이 좀 날 것 같아, 과자에.
요거트 맛.
아, 그렇긴 한데 이건
아, <laughs>
약간 sour cream.
음.
어, 이게 오히려 차라리 나 먹- 먹을만한데?
음. 왜 난 다 맛있지?
이건 괜찮아.
음, 음. 약간 치즈 맛이 나는데?
음, 치즈 맛이 많이 나네. 요거트보단 치즈.
음.
그 플레인 요구르트 있잖아요.
어, 플레인 요구르트.
그 맛의 요구르트 맛이야.
아, 그리고 우유 되게, 우유 맛이 되게 세.
음. 그치 그치.
너 우유 좋아해?
네. 내가 우유 알레르기 있어.
나 우유 절대 안 먹어.
흰 우유 소화가 못해.
나 우유 먹으자마자 토해. 이거 먹지 마세요.
어, 이거 괜찮아.
전 추천합니다.
본인이 싫어해서.
전 추천합니다.
나도 괜찮아요.
우리 칩스 두 가지 먹어봤으니까 옥수수 맛의 과자 한번 먹어볼까요?
어휴, 맛있겠다. 옥수수 좋아하는데.
팝콘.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과자예요.
음.
한국에서도 익숙한 과자예요.
그 사도박!
사또밥.
되게
사또밥.
사또밥, 사또밥.
사또밥은 또 그 우유에다 말아 먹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사또밥을 우유에 넣어서 먹어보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우리 우유 안 먹잖아.
아, 음? 사또밥 아니네?
어때요?
아니, 아, 이건 진짜 맛있네요. 이거 딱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맛이 약간 사또밥 같은데 더 옥수수 맛 많이 나고, 어, 이건 가져갈게요.
맛있다 이것도.
음! 음! 어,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근데 약간 더 달달한 사또밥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렇구나.
어, 사또밥에서 조금 더 양념이 강한 맛. 아, 사서 먹을 거예요. 되게 부드럽다.
지금은 우리 달콤한 거 한번 먹어볼까요? 메론 좋아하세요?
메론 좋아합니다.
메론, 메론 좋아해요.
이게 제일 기대됐어요, 솔직히 나는. 멜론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 야, 향이 너무 좋아.
이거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이거, 이거, 이거.
음, 그거 콘치즈.
그래, 그래, 콘치즈!
콘치즈인데 그 위에 치즈가 아니라 메론이야.
메론 맛이지?
음.
약간 그 콘칩처럼 뭐 발라져 있네요.
맛있어. 음, 맛있어. 이것도 사 먹을 것 같아.
괜찮아. 사 먹을 거예요.
음.
진짜 메론 맛이네. 아, 중국 과자 잘 만들어요. 삼십 그램에 육백십 칼로리.
아, 맞아, 그만 먹어. 다 먹을 거예요?
응, 사 먹지.
사 먹을 거예요.
음.
이거는 딱히 주면 먹겠는데 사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되게 까다로워.
음. 과자의 마지막.
옥수수.
노노노노노노. 옥수수 아니고요. 살찌고 싶으면 칩스 먹어야죠.
아!
마지막으로.
라임.
라임.
뭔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와,
무슨, 무슨.
약간 라임 향만 나고 막 심하진 않아요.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음, 난 이거 좋다.
음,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이거는 첫 맛은 엄청 써요. 그래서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 끝맛이 감자 맛이 나요. <laughs> 그래서 이거 뭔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막 나쁜 느낌은 아닌데.
괜찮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단 나쁘지 않네요.
진짜 셔요, 감자. <laughs> 시죠?
좋아요.
오늘은 저희 날씬한 언니들 옆에서 <laughs> 살찌는 과자를 먹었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제 근황 중국에서 가져오는 맥, 다양한 맥주와 고량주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봬요. 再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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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再见 여기 봐. 再见. 빨간 티비 앞티비입니다. <laughs> 중국 사랑합니다. 我爱你. 여러분 빨간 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빨간 티비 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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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laughs> 네, 여기서 구독하기와 좋아요, 빨간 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 그만해.
이거는 엔딩에 딱 넣어줘.